제네시스 팔 케이 키보드를 선물했는데 탭키를 고장내버렸다.
아, 왜 바꿨어? 내가 잠결에 하라 그랬구나.
자기가 컨펌했어.
아, 진짜.
스위치 바꿔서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은데 자는 동안 해도 돼? 이러니까. 어?
<laughs> 내가?
어?
아, 이번에 스위치 바꾸면서 다시 안 되는 거잖아.
맞아.
왜, 왜 바꿨냐?
궁금했어.
고쳐놔야 할 거야.
<laughs> 남자친구가 화장실을 간 동안 무조건 고쳐내야 된다. 하우징을 분리하고 문제의 탭키를 확인해보니 hot swap 소켓이 벌어져 있었다. 핀셋 하나를 빠개 놓으면 소켓 수리 도구가 된다. 날 믿어?
고쳤어?
고쳤다고 믿는 중. 지금 고쳐지지 않으면 다시는 수면 계약을 하지 못할지도 모른다. 제발! 오!
What?
오! 한 방에! 여보세요?
여보세요?
키보드 왜?
뭐야, 사가 한 번 누를 때마다 두 번, 세 번씩 입력.
어. chattering인가 그게? 여분 스위치 내가 내일 갖다 주러 갈까? 천안에?